더운 날씨에 지쳐 힘드신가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중에도 시원한 바람이 필요하다면 그린 휴대용 냉각 에어컨 바디팬 목걸이 선풍기 대용량 배터리 녹색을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목에 걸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저소음으로 조용히 작동하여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대용량 배터리로 오랜 시간 동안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자 경험에 따르면 얼굴에 직접 닿는 시원한 바람 덕분에 여름을 버티기가 훨씬 수월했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들과 함께하는 장시간의 야외 활동에서 필수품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목걸이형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다는 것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이 제품과 함께 시원하고 즐거운 여름을 보내보세요. 무더운 여름 야외에서 활동할 때 시원한 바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죠? 그런데 그 바람이 조용하기까지 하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Rooice 휴대용 미니 허리 선풍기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낚시나 등산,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큰 장점은 저소음 기능입니다. 사용하실 때 소음 걱정 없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많은 사용자분들이 허리에 착용했을 때 옷 속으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덕분에 무척 만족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양손이 자유로워지는 덕분에 야외 작업이나 등산 시에도 상당히 유용하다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더위에 지치지 마세요. Rooice 미니 허리 선풍기로 그늘 없는 곳에서도 시원함을 만끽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그 쾌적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더운 날씨 속에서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신가요? CCAGU 휴대용 목걸이 선풍기 USB 충전식 2400mAh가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목에 간단히 걸기만 하면 언제 어디서나 시원한 바람이 함께합니다. USB로 쉽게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하고 2400mAh의 강력한 배터리 덕분에 오랜 시간 동안 신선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이나 이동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여름철 필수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목걸이처럼 착용하거나 가방에 클립으로 달아 출퇴근길에서도 활용했다고 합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 덕분에 두 손은 자유롭고 사용하기 편리하다고 하네요. 올여름 CCAGU 선풍기로 시원한 하루를 보내보세요.